유명 인사의 수입 공개가 언론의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가운데 가수 박지현이 지난 팔 개월간의 수익을 전격 공개하며 모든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과연 박지현은 로열티, 행사비, 광고비 등을 통해 얼마나 많은 수입을 올렸을까요? 이 금액들이 예상치를 훨씬 웃돈다면 그 배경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이 기사에서는 박지현의 수입 내역을 자세히 들여다보며 그가 어떻게 다양한 수익원을 관리하며 경제적으로 성장해 나가는지 탐구합니다. 팬이라면 물론 재테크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에게도 흥미로운 인사이트를 제공할 것입니다. 연예인들의 수입 공개 속 가수 박지현의 눈길 끄는 팔 개월 수입 공개. 최근 연예계에서 수입 공개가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공개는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할 뿐만 아니라 연예인들의 금전적 가치와 그들이 경제 생태계 내에서 차지하는 위치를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가수 박지현의 지난 팔 개월간 수입 공개는 특히 눈에 띄는 사건이었습니다. 박지현은 이 기간 동안 최대 삼억 원의 수입을 올렸다고 밝히며 어떻게 이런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연예인의 수입 구조가 점점 더 복잡하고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가수 박지현의 수입이 주목받고 있는데 그의 수익은 로열티, 행사비, 광고비 등 여러 채널을 통해 발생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경우 그의 음악적 성공이 수입의 중요한 축을 이루고 있으며 특히 디지털 스트리밍 서비스에서의 눈에 띄는 성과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수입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로열티입니다. 그의 음악이 꾸준히 사랑받고 있기 때문인데 이는 그의 독창적이고 대중적인 음악 스타일이 다양한 연령층에 걸쳐 폭넓게 수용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디지털 스트리밍 플랫폼에서의 성공은 박지현이 어떻게 시대의 변화에 맞추어 자신의 음악을 효과적으로 마케팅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행사 출연과 광고 계약도 박지현의 수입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행사에서는 그의 라이브 공연 능력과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이 큰 매력 포인트로 작용하며 이는 그의 행사 출연료가 높은 이유 중 하나입니다. 광고비 부문에서는 그의 대중적 이미지와 신뢰감이 브랜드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해 다수의 광고 계약을 성사시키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경우 지속 가능한 경력을 구축하기 위한 전략적 접근 방식을 보여줍니다. 그는 단순히 현재의 인기에 의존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강화하며 다양한 수익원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앞으로도 오랫동안 성공적인 활동을 이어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줍니다.
박지현의 수입 구조와 그가 경제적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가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연구 대상입니다. 그의 성공은 개인의 재능과 노력뿐만 아니라 시대와 기술의 변화를 어떻게 자신의 이점으로 전환시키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박지현의 경제적 발자취를 따라가며 우리 모두는 어떻게 하면 다변화된 수익원을 구축하고 지속 가능한 경제적 성공을 달성할 수 있는지에 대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점차 회복세를 보이는 행사 시장에서 박지현은 많은 기업과 행사로부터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그의 행사 출연료는 타 연예인들과 비교해 높은 편이며 이는 그의 인기와 브랜드 가치가 높다는 것을 반영합니다. 또한 다수의 광고 계약도 이 기간 동안 체결되었는데 이러한 광고들은 그의 이미지와 잘 맞아떨어지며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박지현의 수입 공개, 연예계의 경제적 투명성과 그 파급 효과. 서론, 연예계 투명성의 새로운 지평. 연예인의 수입 공개는 종종 대중의 큰 관심을 끌며 연예계의 경제적 투명성에 대한 논의를 촉진합니다. 최근 가수 박지현이 자신의 수입을 공개하면서 이러한 논의가 다시 한번 활발해졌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결정은 단순히 금전적인 측면을 넘어서 팬들과의 신뢰 구축과 건강한 공개 문화 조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연예인과 팬들 사이, 그리고 동료 연예인들 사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본문, 박지현의 수입 공개의 다면적 효과. 일. 팬들과의 신뢰 구축. 박지현의 수입 공개는 팬들과의 신뢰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연예인이 경제적으로 어떻게 자립하고 있는지 투명하게 알 수 있어 연예인에 대한 신뢰와 응원의 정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뢰는 팬과 연예인 간에 오래 지속될 수 있는 관계를 구축하는 기반을 마련합니다. 이. 연예계 내 투명성 증진의 파급 효과. 박지현과 같은 연예인들의 수입 공개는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경제적 투명성이 높아짐에 따라 연예인들이 자신의 수입과 경제적 관리를 더 책임감 있게 다루도록 격려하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또한 이는 업계 전체의 건강한 경쟁과 공정한 가치평가를 가능하게 하며 전반적인 산업의 성장을 도모합니다. 삼. 전략적 경력 관리와 장기적 안정성. 박지현의 수입 공개는 그가 자신의 경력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는지에 대한 귀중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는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자신의 경력을 장기적으로 설계하고 다양한 수익원을 개발하여 경제적으로 안정감을 갖도록 하는 데 모범이 됩니다. 이러한 접근은 특히 빠르게 변화하는 연예 산업에서 지속 가능한 성공을 이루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박지현의 수입 공개는 연예계의 투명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계기를 마련하였고, 이는 연예인과 팬 사이의 관계를 더욱 깊게 하는 데 기여할 뿐만 아니라 전체 산업의 긍정적인 변화를 촉진합니다. 앞으로 박지현과 같은 행보를 보이는 연예인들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며, 이는 연예계 전반에 걸쳐 경제적 투명성을 더욱 강화하고 더욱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산업 환경을 조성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결국 연예인과 팬들 모두에게 이로운 결과를 가져올 것으로 전망됩니다.